십일월 이십구일 여섯 시 삼십구 분 오늘 영종도 갑니다. 영종도 선녀바위 해수욕장에서 입수해서 조름도 찍고 이렇게 나올 건데 한 사 킬로미터 조금 왔다 갔다 앞뒤로 할 것 같고, 그리고 수온 십이 도 나왔습니다. 이제 본격적인 겨울 바수고, 그리고 오늘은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. 잘 다녀올게요. 여기 네. 뛰고 있어요. 이렇게 각자 도생의 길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살려고 뛴다 내가. <laughs> 선녀바위 오늘의 입수 장소입니다. 아, 또 뭐 입수인가 보다. 들어갑니다. 삼 주 만에 겨울바다 상온 육 도. 물이 더 따뜻해요? 거짓말해, 거짓말. 아, 아, 들어왔습니다. 물에. 안 따뜻한데? 워밍업 좀 했는데 체온이 안 올라가네. 그리고 누가 십삼 도라고 십이 도라고 뻥쳤어. 팔 점 구 도 나오네. 지금 들어오자마자 팔 점 구 도야. 수온이 팔 점 구 도 나옵니다.
입수했고, 저쪽에 선녀바위 해수욕장 쪽이고 저쪽에 무의대교 보이네요. 그래서 요쪽에 섬까지 갔다가 돌아올 겁니다. 그러면 사 킬로미터 조금 넘을 거예요. 다들 출발하는군요. 갑니다. 아, 새로운 출발. 잘 안 나가. 아, 역조류야, 역조류. 이게 파도도 세. 먼 바다로 나오니까 수온이 구 도대까지 올라오고 수온 구 도입니다. 파고 좀 있어요. 이렇게 조름섬 왔고, 아, 이 점 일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한 사 킬로미터 온 기분이야. 그리고 다시 여기가 낮아지니까 수온이 팔, 팔 도까지 떨어졌어.
어, 맞아, 맞아. 어, 그죠?
예, 여기 온인데 막 어깨 시렸어.
팔 점 구 도. 어, 맞아. 그래서 수온 보니까 팔 도더라고.
아, 이제 얼굴 보면 컨디션 안 좋다 다 이제.
아, 아, 그래도 팔 도 막 구 도인데도 수영이 되네?
아, 근데 십, 십이 도, 십삼 도로 예상하고 마음 편히 왔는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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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에 훅 가네.
그치, 그치. 그치, 맞아. 그렇게 인사하고 왔는데, 너무 낮아. 응.
아, 이 킬로미터, 이 킬로미터 넘겼는데 사 킬로미터 한 기분이에요, 진짜로.
길을 쉽게 들어.
네.
역조류 걸려가지고.
맞아. 역전 장난 아니야.
돌아갈 때도 순조로였으면 좋겠습니다. 돌아갈 때는.
여기까지 온 게 신기하네.